이었으니까 백육십 그램.
잘하고 있어?
Yes.
난 흘렸어.
됐다, 이 정도면.
치즈 같아. 응떡 치즈 같아.
<laughs> 떡치즈가 이제 그때 막 수능, 뭐 대학 원서 넣고 할 때 제 친구들이 이제 동생 케이크 사다 주고 수능일이라고 초콜릿 사다 주고 뭐 이것저것 사주고 대학 붙은 다음에는 또 막 친구 하나는 또 치킨 사다 주고 막 그랬거든요. 받은 게 많아서 동생이 어, 나도 언니들한테 뭐 해주고 싶어, 뭐 만들어주고 싶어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마들렌을 같이 굽게 됐어요. 잘 만들어지길.
응, 어때? 녹차, 녹차 냄새가 나지 않아?
아, 녹차?
약간 색깔은 약간 아니 굴 아니 근데
쑥, 쑥, 쑥이잖아 이거.
응.
쑥향 잘 났으면 좋겠다. 음, 아 진짜 정성이다 진짜.
응. 언니, 언니.
언니야? 응.
네.
그래, 맛있게 먹을게.
맛, 네.
어.
안녕히 계세요.
집에서 만들어서, 어, 맛있겠다.
네. <laughs>
이거 이름이 뭐라 그러지? 이거 아, 잊어버렸다.
마들렌.
그래.
마들렌.
맞아, 응, 그래.
맛있게 드세요.
어, 그래.
맛있게 드세요.
혜인아, 우리 한 입. 어, 아니야, 해봐. 이게 안 될 것 같아, 못 작아서.
음. 음.
음. 아, 이거 못 들.
숟가락, 숟가락으로 먹어. 숟가락으로 들어.
나약하다, 나약해. 한 입 것을 하거라, 빨리. 음.
맞아, 한 입에 삼천 원이야, 이거.
한 입에 삼천 원이라고?
이거 하나다.
됐어, 고마워.
밥도 안 해.
아, 밥, 아, 밥 괜찮아. 아, 내가 다 먹으면 어떡해?
고추랑. 어, 여기도 밥 많아, 여기도.
Thank you.
양파 괜찮아?
양파도 얹어 먹어야지.
그니까.
Thank you.
아, 처- 처음에는 마시다가 나중에 저어서 드세요.
네.
트러플도 가져다 드릴게요.
아, 네네네.
다인이가, 다인이가 내가 언, 애 너네 만난다 그랬더니
뭐 만들었어?
쿠키 뭐 이런 거 같아.
언니들 꼭 갖다 줘야 된다고. 다인이가 애, 너네 한 명씩 편지까지 썼어. 이거 누구야?
누구야?
현아 언니?
이거 얘가 나보고 실물 내 가방 안에?
이거는, 이건 서영이 언니? 귀엽잖아. 귀엽지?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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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림이 언니? 내 거 왜? 아, 니거 맨 밑에 있네?
그래요?
너무 귀여워.
나 녹차 안 좋아한다. 아이나 잘 먹을게. 예쁜 나유리 언니가.
아. 잡아.
어.
갈게요. 이야. 이야.
야, 잠시만.
어, 어, 발 조심, 발 조심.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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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어, 괜찮아.
아니, 좀
어, 나.
하나, 둘.
옆으로.
쟤 여기가 작아.
어,
야야야야야.
야, 숲으로 간다.
자갈밭이래.
야, 숲으로 간다.
아야야야야야.
숲으로.
네가 계속 오른쪽으로 가.
그니까. 됐어. 아, 잠깐. 어, 야, 여기, 야, 여기 너무 자갈이야. 야, 오른쪽, 오른쪽으로.
오른쪽.
야, 이거 돌이 움직였어. 야, 오른쪽으로.
야, 잠깐 뒤로 잠깐. 오케이.
어, 뒤로.
어, 발 조심해, 얘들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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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괜찮아. 됐어.
어, 발 조심, 얘들아.
됐어, 됐어. 어, 어, 어.
여러분, 발 조심, 발 조심.
야, 여기, 어.
야, 여기로 옆으로, 야.
야, 옆으로, 옆으로 가? 옆으로 빠져.
옆으로 빠져, 빠져, 빠져.
됐다.
와.
야, 여기 인스타 감성 너무 충만한 거 아니야?
아.
야, 여기 자갈 짜증난다. 여기 다 파버려.
추워.
그러니까 나 그래서 일부러 긴팔 입고 왔어.
아. 나도. 유땅씨를.
야, 오늘도 바람이 좀 많이 불지 않냐?
우와.
돼지 말랑말랑해?
어.
나도 만져. 어, 그렇게? 말랑말랑.
그치, 그 트럼펫, 그, 트럼펫 그거 악력기보다 이거 하는 게 훨 낫지.
악력기? 됐네?
아,
아, 예.
이걸 왜 사셨죠?
나 이거? 그 악력기 너무 세가지고 차라리 이런 걸 쪼물딱쪼물딱 하려고.
응. 그 막, 아, 뭐, 이거 있잖아.
나 만져볼래.
이거, 이거 넣어야 되잖아.
아니잖아. 이것만 넣는 거야.
이건 뭐야?
나중에 굳으면 그 넣는 거 아니야?
굳을까 봐? 우와!
너,
신나요! 우와!
예.
좀 나눠서 먹을까?
이거 어떻게 갖고 노는 거니, 근데?
어머, 어머, 어머. 이거 굳으면.
이거 어떻게 갖고 노는 거니?
아, 그 초딩 유튜버 안 봤어? 애들 갖고 노는 거?
좀 덜 번쩍거리면 언니 줘.
응.
약간. 아씨.
그거 마저도 운동인 거지. 이거 뛰는.
아, 뛰는 거 맞아, 눈. 아이, 어떡해.
<gasps> 어머, 이게 왜 이래? 언니는, 아, 언니 이거 뛰는 힘이 없나 보다, 언니도.
<laughs> 나, 나 힘이 없어.
힘이 없어서 못 뛰나 보다.
아니, 힘이. 아, <laughs> 짜증나.
수고염? 언니는 그만큼만 갖고 놀아.
알았죠. 고마워. 들러, 응.